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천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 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오늘도 구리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돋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의 첫 곡은요, 신청곡으로 갑니다. 강진의 붓 듣고 오실게요. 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오일 목요일 첫 곡 강진의 붓 듣고 오셨습니다. 아우, 노래 너무 좋은데요. 예, 아, 깜짝 놀랐습니다. 이 노래는요, 어, 우리 구리전통시장 구구역에서, 어, 또 이렇게 또 열심히, 어, 또 이 장사를 하고 계시는 약초 사장님께서 신청을 해주신 노래입니다. 아, 두 개, 두 곡을 신청해 주셨는데, 역시나 이 한 곡, 두 곡 중에 한 곡이 생각이 또 안 나서 이 곡으로 선곡을 했습니다, 사장님. 예, 괜찮네요, 사장님. 고맙습니다. 그래요. 아이고야, 고맙습니다. 네. 아유, 이게, <laughs> 자, 십일월에 접어들면서 이 날씨의 기운이 더욱 떨어져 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오늘 낮에는 좀 괜찮은데 어제 같은 경우는 좀 쌀쌀하고 오전하고 이 새벽 기온은 장난, 밤하고 새벽 기온은 장난이 아니게 쌀쌀하고 춥더라고요. 그래요. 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추워, 어, 떨어질 추위, 이 추위의 기세가 더욱더 세지겠죠. 음, 뭐 아침 저녁으로의 추위로 인해 옷깃을 더 여미게 되는 시간들이 많겠지만요. 어, 상가들의 나뭇잎들은 봄 여름의 푸르름을 벗어던지고 이 빨강과 노랑으로 알록달록 불을 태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데 뭐 가지 못하더라도 오늘 노래의 제목처럼 붓으로 이렇게 이쁘게 그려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래요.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단체로 단풍놀이 할 수 없는 지금이지만요. 어, 개개인의 스케줄을 뭐 또 이 소규모로 잡고, 예, 단풍놀이는 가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렇기 위해서는 사회적 거리두기하고 개인위생이 어, 철저하게 지켜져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그리고 필수, 마스크는 필수로 함께 해주셔야 되겠죠? 음, 그러나저나 어, 여러분들은 어느 곳으로 단풍놀이를 하고 싶은지 궁금해지는 그런 시간인데요. 가시는 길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라면서 구리보물섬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아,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ICT 매주 보이는, 어, 매주 목요일 두 시에서 세 시까지 예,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이죠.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입니다. 아, 구리보물섬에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 첫 번째 코너는 도출올리고죠. 도출올리고는 아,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돌, 어, 돌아보는 코너로 음, 미리 가보는 시간이죠. 음, 그리고 도출올리고 여러분들의 아, 눈과 귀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엑스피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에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어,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 그리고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이죠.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도, 어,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아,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어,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음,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셔서 들어오셔서요. 보이는 라디오 안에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고, 카카오톡으로 함께 해주시게 되면요. 여러분들 어, 검색창에 구리라디오로 이렇게 검색해 주셔서 친구 맺기 해주시면 장문의 메시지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요런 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구백이 번으로 문자 보내주셔도 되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음, 이렇게 이제 바로 앞에 오셔서 쪽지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제가 지나가는 길에 또 이렇게 약초 사장님처럼 듣고 싶어 하시는 어, 공목 있으시면 말씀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요. 우리들의 본격적인 보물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노래. 아니, 저거 존박의 폴링으로 해주세요. 폴링. 죄송합니다. 아이고, 예. 예, 존박의 노래로 갈게요. 이 가을 아주 그냥, 그냥 느낌이 살려있는 존박의 폴링으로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할게요. 듣고 오시겠습니다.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존박의 폴링이었습니다. 그래요. 이 사계절을 찬찬히 돌아보면요, 봄에는 꽃잎들이 떨어지죠. 어, 여름에는 빗방울들이 떨어지고요. 그리고 겨울에는 눈송이들이 떨어집니다. 아, 그러면 가을에는 뭐 여지없이 낙엽들이 떨어지게 되지요. 자, 우리 일상에서도 많은 것들이 뭐 떨어지게 됩니다. 예, 뭐 예를 들면은 뭐 가을이나 지난 겨울이 깊어지면 온도도 떨어지게 되겠고요. 뭐 제일 큰 거는 나이를 먹으면 체력도 떨어지고, 어, 당도 떨어지고 기분도 떨어질 때가 많지요. 자, 이럴수록 철저한 자기관리로 몸관리, 건강관리 해야 하는데 뭐 이마저도 쉽지 않은 그런 시기입니다. 그렇습니다. 힘을 내야 되겠죠. 점점 떨어지는 날씨의 기온, 따뜻한 옷과 난방기구를 준비하고 몸에 좋은 따뜻한 음식 먹으면서 따뜻한 눈빛과 격려의 말로 함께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다가온 추위에 조금이나마 이 따뜻한 방송이 될 수 있도록 구리전통시장 ICT, 예, 보이는 라디오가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 보물섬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네요. 저 마, 역시 이 마이크가 바뀌니까 좀 편안하죠? 예, 아까 전에 되게 힘들었는데 <laughs> 그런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코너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자, 구리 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이죠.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소식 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안전, 안전총괄과에서는 코로나십구 안전신고제 운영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조기 극복을 위해서요, 생활 주변 감염 위험 요소에 대한 신고 그리고 제한을 받고 있는데요. 신고 대상은 집합금지 조치 위반, 자가격리 중인 사람의 격리지 무단이탈, 그리고 출입자 관리 및 마스크 착용 등 방역지침 위반에 대한, 위반에 대한 걸 신고하실 수 있고요. 코로나십구로 감염 확산을 차단하기 위한 아이디어나 제안을 또 받고 있다고 합니다. 아, 신고 및 제안 방법은 안전신문고, 안전신문고 내에 있는 코로나십구 신고 코너에 있고요. 자세한 문의사항은 안전총괄과 공삼일 오오공 팔팔공팔, 공삼이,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팔천팔백팔 번으로 어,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이네요. 구리시 자동차 관리과에서는 무단방지 차량 일제 단속을 공지했습니다.
아, 신고 대상은 자동차를 일정한 장소에 고정시킨 후에 운행 외 용도로 사용하는 행위자 또는 그 자동차, 그, 어, 자동차에 뭐, 음, 이 개월 이상 계속하여 방치하는 행위자 또는 그 자동차입니다. 아유야. 정당한 사유 없이 자동차를 또 타인의 도, 도지에서, 어, 어, 이 개월 이상, 음, 방치하는 행위자 또는 그 자동차라고 하는데, 단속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내년 사월 이십육일까지라고 하네요. 신고처는 구리시 자동차 관리과나 해당, 어, 동행정복지센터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요. 뭐 또 신문고, 국민신문고 앱이나 공삼일 오오공 이칠구구로 또 문의를 해주셔서, 어, 신고를 해주셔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요. 세 번째 소식이네요. 구리시 노인장애인, 어, 노인장애인 복지과에서는 화성 봉담 팔 억 원 일정 연기에 따른 접수 중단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사일부터 십일월, 어, 십일 기간 동안 신청 접수를 할 예정이었던 화성 봉담 팔 억 원 특별 공급이 건, 건설사의 사정으로 일정이 바뀌었다고 하네요. 일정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중으로 연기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공급 일정 확정 시까지 여러분들 주민센터 접수가 불가능하다고 하시니까요. 추후 공급 일정이 나오는 대로 구리시 공지사항 게시판을 통해서 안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이고, 이 우리 화성 봉담 팔 억 원 여기 이제 그 또 함께 해주시는 우리 그 지역민들이 계실 텐데, 아, 연기됐다는 점, 그 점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그래요. 어, 구리시 홈페이지 공지사항 게시판을 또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두 곡 듣고 우리들의 또 본격적인 봄을 향해 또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노래 듣고 오실게요.
감사해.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이승환의 화려하지 않는 고백. 어우, 뭐, 어, 정말 꽤 된 노래인데도 아주 느낌이 있죠. 그리고 이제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또 이승환의 가을 흔적이었습니다. 아, 느낌 좋아요. 아, 자, 이승환은 천구백육십오 년 십이월 십삼일 부산에서 태어났죠. 천구백팔십사 년 언더그라운드 라이브 클럽에서 록가수로 데뷔를 하게 되고요. 천구백팔십구 년 텅 빈 마음을 발표하면서 정식 가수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아, 지금까지 여러 가지 별명으로 함께하고 있는 이승환. 예. 뭐, 옛때네 모아 생활 스타일로 어린 왕자라는 별명을 또 가장 많이 불리고 있죠. 그리고 데뷔 직후부터 현재까지 라이브 공연 위주로 팬들과 소통을 해오고 있어서요. 라이브의 황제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소신의 발언으로 자신만의 색깔을 꿋꿋하게 또 표현해 나가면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우리들과 함께하고 있지요. 자, 우리들의 마음이 공감하는 그리고 위로받는 그런 노래들 더욱더 많이 불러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근데 자, 안 늙었어. 아, 참 사람이 이렇게 안 늙어. 아, 젊게 사는 방법이 노래 때문인가요? 하여튼 젊게 사는 방법 배우고 싶습니다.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에서 그리고 인터넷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고요. 구리시장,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 보이는 라디오에서 클릭하신 후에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카카오톡 친구 맺기 검색창에 구리 라디오로 검색해 주시면 여러분들 함께 장문의 메시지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함께 해주시면 어, 바로바로 소통하면서 음악 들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가까이 계신 분들은 쪽지로 함께 해주셔도 되고요. 예, 쪽지로 이렇게 적어주셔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자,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입니다. 엑스표를 콕 찍어라. 자, 구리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전통시장에 계신 분들, 그리고 구리시민, 어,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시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골드레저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엑스포를 찍어볼 곳은, 야, 대단합니다. 양문냉장고, 무선청소기, 사십사, 사십삼 인치 티비 등이 함께하고 있는 비대면 초대박 경품권 이벤트가 있는 구리전통시장 언택트 페스티벌입니다. 아, 구리전통시장 언택트 페스티벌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일, 지난 월요일부터 십일월 십오일, 어, 다음 다음 일요일까지 펼쳐지는 페스티벌이죠. 도전 구리전통시장 골든벨, 구리전통시장 온라인 트롯가요제, 구리전통시장 추억사진 공모전, 내가 구리전통시장 최고, 그리고 소통, 어, 낙서월 어, 이벤트, 어, 빛플라워, 그 다음에 포토존 이벤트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낙서월 이벤트는 바로 지금 이 라디오, 보이는 라디오, 어, 부스 앞에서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너무 이 포스트잇을 <laughs> 너무 정갈하게 붙여놨어. 아, 그래요. 무슨 그 보도블록처럼. 네, 그렇습니다. 자, 포토 사이트에서 구리전통시장 어, 언택트 페스티벌이라고 검색하셔서 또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또 이 구리전통시장 오셔서 팜플렛을 또 확인해 주시면 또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으로 모두 챙겨봐야 될 것들이 많은데, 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그 중에 먼저 챙겨봐야 할 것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도전구 구리전통시장 골든벨 그리고 구리전통시장 온라인 트롯 가요제 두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든벨은요, 신청기간이 십일월 십삼일, 다, 내일까지죠. 내일 그 금요일까지 마감인데요. 온라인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다고 합니다. 음, 마찬가지로 검색을 해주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죠. 예선 일 차는 십일월 십삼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예선 이 차전은 십일월 십사일 토요일 오후 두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 결선은 십일월 십오일 일요일 오후 두 시가 되겠는데요. 일 등 한 명에게는 온누리 상품권 이십만 원, 그리고 이 등 한 명에는 십삼만 원, 삼 등 한 명, 어, 세 명에게는 팔만 원의 온누리 상품권이 수여된다고 합니다. 아, 참가 장소는 각 가정이신데요. 어, 여러분들 줌 어플리케이션 중에 줌 화상, 어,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 요 줌 화상 프로그램을 까셔야지 여러분들 참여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까신 후에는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에서도 자유롭게 참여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어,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되겠고, 참고적으로 이 무제한 쓰시는 분들 외에 이게 무제한 쓰시지 않는 분들은 와이파이가 잘 되는 곳에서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야 되겠네요. 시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우리 또 이 확인되신 참여자분들은 어, 저희 그, 어, 운영진에서 연락이 간다고 합니다. 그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 노래, 그, 우리 온라인 트롯 가요제. 예, 이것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 온라인 트롯 가요제에 참여하신 분들, 네, 그렇습니다. 요런 분들, 노래와 개사 편곡이 자신 있는 분들이라면요, 구리전통시장 온라인 트롯 가요제에 또 함께 해주시면 되겠네요. 응모 신청은 온라인으로 또 검색해서 참, 참여해 주시면 되겠고요. 애창하시는 노래 일 절에 구리시, 구리전통시장을 또 필히 넣어서 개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뭐, 개사뿐만 아니라 창작곡, 예, 개사 편집곡일 경우에도, 어, 여러분들 필수로 여러분들 우리 그 단어, 구리시, 구리전통시장을 넣어주셔야 된다고 하네요. 아, 또한 구리시를 연상케 하는 제시어를, 어, 선택해서 넣어주셔도 좋다고 합니다. 제작된 영상, 영상은요, 십일월 십오일 일요일까지 올려주셔야 한다고 하고요. 현장에서도 참여 가능하시다고 하는데, 십일월 십삼일 금요일부터 십오일 일요일 오후 세 시까지 우리 ICT 보이는 라디오 현장에서 촬영, 녹화, 연상, 편집도, 어, 함께 해드린다고 합니다. 오, 대단한데요. 예. 자, 그리고 시상을 통해서 일 등 한 명에게는 올라, 온누리 상품권 이십만 원. 와. 이 등 두 분에게는 온누리 상품권 십만 원, 각 십만 원, 삼 등 세 명에게는 온누리 상품권 각 칠만 원씩 수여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그 라디오 부스 앞에 마련된 낙서벽이 있습니다. 페스티벌이 끝나고 끝나는 날까지 구리전통시장 그리고 학교, 직장, 코로나십구 등 다양한 내용의 글을 포스트잇에 자유롭게 적어 부착해 주시면요, 십육 일 이후 그중 여섯 분을 뽑아서 발표를 해서요. 온누리 상품권 각 구만 원씩을 수여해 드린다고 합니다. 어이구. 자, 그리고 비플라워 포토존은요. 어, 우리 포토존 배경 인증샷을 필수 태그 구리 전통시장을 적어주셔서, 어, 에스엔에스로 올려주시면은, 어, 십육 일 이후, 이후 또 마찬가지로 여섯 분을 뽑아서 온누리 상품권 각 구만 원씩을 수여해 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어, 뭐 더욱더 자세한 내용들은요, 여러분들 인터넷을 통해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곳에서 함께 해주시고 궁금한 사항은 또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준비해 주시는 분들, 우리 또 이, 어, 신청해 주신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신청해 주신 노래는 이송미의 푸른 나무 숲과 주얼리의 네가 참 좋아, 요 두 곡을 신청해 주셨네요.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노래 두 곡 함께 듣고 다음 코너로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주얼리의 네가 참 좋아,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이송미의 푸른 나무 숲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뭐 양문냉장고, 무선청소기, 그리고 사십삼 인치 티비 등이 함께하고 있는 비대면 초대박 경품 이벤트 구리전통시장 언택트 페스티벌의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요즘이죠. 각 매장을 찾아뵙기 어려운 이 시기지만요. 엑스표를 찍어라 여러분들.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다양한 곳에서 여러분들과 엑스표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곡과 사연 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신청곡과 사연 주기, 보내주기 위해서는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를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고요. 홈페이지에 보이는 라디오 란이 있습니다. 보이는 라디오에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고, 어, 카카오톡 친구 맺기에서 구리전통시장 말고 구리 라디오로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리 라디오. 그러면 장문의 메시지로도 함께 하실 수 있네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음, 구리 보물섬의 마지막 코너로 달려갑니다. 내가 찾은 보물송. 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들 한 번 한 번 찾아뵙지 못하게 되었지만요. 그래도 여러분들과 함께 멋지게 하, 어, 하기 위해서 영화, 그리고 음악, 그리고 드라마에서 뽑은 곡으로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어, 우리 또 구십 년대 인기 있었던 드라마로 여러분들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함께 해볼 첫 번째 드라마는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방영한 엠비씨 주말 드라마입니다. 엄마의 바다. 예, 아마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든데요. 갑작스러운 가장의 죽음으로 인해서 경제적 빈곤과 삶의 방향을 상실한 가족, 그 가족 속에서 굳센 어머니로 변모하는 엄마와 성실한 큰딸, 그리고 신세대 둘째 딸이 생활고를 겪으면서도 냉정한 사회에 적응해 나가는 과정을 그린 홈멜로 드라마지요. 최민수, 고현정, 김혜자, 독고영재, 고소영이, 그리고 이장, 이창훈, 권기선, 조영기, 임채원, 심양홍 등 걸쭉한 배우들이 출연하면서 평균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높은 시청률을 어우, 뭐 유지했었죠. 그렇죠. 차분한 그리고 내용으로 관심을 모았던 인기 드라마였습니다. 그래요. 차분한 내용의 드라마인데도 시청률이 엄청나. 에? 우리 건숙 누님 엄청나. 에? 느낌이 온단 말이죠. <laughs> 그렇습니다. 업무차 오셨나요? 예, 예, 아, 예. 잘 오셨네요. 그래요. 음, 이 드라마에 삽입된 이미키의 엄마의 바다 또한 많은 인기를 또 받게 된 노래이죠. 잠시 후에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미키 씨가 참 많이 뭐 이날 이후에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 예, 찾기가 어려웠지만 그래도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함께할 드라마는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이일부터 유월 이십칠일까지 방영한 케이비에스 월화 드라마, 월화 드라마 장녹수입니다. 장녹수. 어, 뭐 아실 분들은 다 아시죠? 천민 신분으로 태어나서 연산군의 총애를 받아 후궁이 된 장녹수의 사랑과 열정, 그리고 연산군의 인간적인 고뇌를 그린 드라마지요. 박지영, 음, 유동근, 반효정, 현석, 인락훈, 최선아, 박영규, 그리고 이영호, 백윤식, 양미경 등이 출연하면서 초반에 인기를 엄청나게 얻죠. 어, 그러나 에스비에스의 모래시계의 위세로 인해서 십 퍼센트의 시청률로 추락하게 됩니다. 아, 그래도 이 모래시계 종영 후에는 이십 퍼센트의 시청률을 또 얻게 되는 그런 드라마이기도 하죠. 아, 이 드라마는요, 국내 제작 드라마 사상 최초로 유명 무용단, 무용단과 육 개월 존속 계약을 맺게 되면서 이 드라마 극중 춤 장면이 많이 나오는 드라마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좀 이렇게 이런 상황도 있었지만 좀 뭐 여러 차례 이 역사적 고증을 무시해서요. 음, 전통 사극으로 예, 거론되기에는 아쉬움이 있다는 혹평도 받게 된 드라마이기도 하지요. 그래요. 그래도 음, 뭐 무용이든 춤이든 많은 것도 이렇게 이 포함되어 있었지만 드라마에 삽입된 이 전미경의 장녹수는 아, 정말 가히 인기 있는 그런 노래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때부터 뭐 전미경 씨는 엄청난 인기를 얻어, 얻어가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보물송 두 곡은 이미키의 엄마의 바다 이렇게 어, 또 한 곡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전미경의 장녹수 이렇게 또 한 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준비, 어, 준비되어 있는 보물송 두 곡 여러분들 함께 듣고 오도록 할게요. 갑니다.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정미경의 장녹수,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이미키의 엄마의 바다였습니다. 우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할 내가 찾은 바, 보, 어, 보물송, 오늘은 드라마 엄마의 바다와 장녹수에 대해서 함께 해봤습니다. 어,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 시대별 에, 인기 있는 드라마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나저나 지금 우리 사장님 안 보인다. 현수막 때문에. 예, 이제 조금 보이네요. 아유, 그렇습니다. 우리 사장님. 그래요. 우리 현수막이 이렇게 가로막혀 있어도 우리 사장님과 연결이 될 수 있는 그런 방송이 있죠. 그렇습니다. 어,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마, 어, 방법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오늘 마지막 곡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어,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셔서 들어오셔서요. 어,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에 있는 보이는 라디오 란이 있습니다. 그쪽에서 함께 해주셔도 되고요. 카카오톡 친구 맺기 검색창에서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시면은 또, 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함께 해주시면, 어, 바로바로 또 사연을 함께 그리고 노래를 함께 나눌 수 있고요. 가까이 계신 분들은, 어, 쪽지로도 함께 해주실 수 있으니까 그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자, 오늘의 마지막 곡은, 음, 큐오큐의 떠나라, 떠나가라입니다. 떠나가라. 예, 큐, 어, 큐, 큐오큐입니다. 큐, 구, 어, 큐. 아, 이게 왜 간단한 단어인데, 어, 이게 팀 이름을 이렇게 힘들어하냐. 어떻게. 예, 그렇습니다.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십일월이면 왠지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그런 달이죠. 그래서 그런가 이 가을은 우리에게 알록달록 불타오르는 산과 들로, 어, 어디론가 떠나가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점점 추워지는 날씨지만요. 음, 준비를 잘해서 그리고 정말 위생 건, 그, 위생 관리 잘하면서 이제 정말 멋진 떠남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 두기 그리고 개인 위생, 마스크, 어, 등등 보통보다 더 많은 것들이 이 우리에게 또 챙김을 받아가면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이제 챙겨서 가면 뭐 어디든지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겠죠. 음, 그래요. 떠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음 정말 클 텐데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요. 올해 초부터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정말 지긋지긋하게 우리의 곁을 함께하고, 수, 함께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그냥 떠나갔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코로나십구로 떼어놓, 어, 코로나십구를 떼어놓기 위해서는 우리의 노력이 정말 결실하죠. 점점 추워지는 날씨지만요. 더욱더 사회적 거리두기와 그리고 철저한 개인위생 그리고 마스크 착용으로 이 시기를 잘 이겨내서, 어, 코로나십구가 떠나갈 수 있도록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자, 감기와 코로나. 야, 이제 감기 걸리면은 좀 이렇게 여러분들 코로나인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하실 텐데, 그래요. 감기와 코로나십구 모두 조심하시면서 목요일 두 시 만나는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어, 여러분들 다음 주에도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겨차 고맙습니다. 차장님! 떠나가요 우리! 네!